저 혹시 선배가 시켜서 그러는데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학생 아니에요?
저 혹시 선배가 시켜서 그러는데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저 미성년자.
진짜 선배가 시켜가지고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 저 선배가 시켜서 그러는데 죄송한데 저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아,
아, 저 선배가 시켜가지고.
네.
아, 선배가 시켜가지고.
안 돼. 네. 그러면 안 돼.
아, 제가 안 들고 가면은 진짜 큰일 나가지고요.
아주 크게 걸려. 사주고 싶지.
선배들이 너무 무서워가지고.
어떤 선배?
지금 여기 같이 안 있는데 들고 오라 그래가지고.
절대 안 돼. 미안해. 절대 안 돼.
그래서 안 될까요?
학생은 안 걸리는데 나는 크게 걸려.
네. 아, 네.
그리고 주인도 걸리고.
아, 아, 네.
미안해.
학생 아니에요?
아, 학생인데 진짜 선배가 시켜가지고 혹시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안 돼요.
저 선배가 시켜가지고.
갈게요. 죄송해요.
아, 저 진짜, 아니, 저 진짜 큰일 나가지고 제가 진짜, 진짜 한 번만 안 될까요?
아니, 안 돼요. 제가
죄송한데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죄송합니다.
네, 선배가 시켜가지고 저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
아니, 안 돼요, 안 돼요.
아니, 선배가 시켰는데 저
안 돼요, 안 돼요.
안 들고 가면 진짜 혼나가지고. 저 혹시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 저 진짜 선배가 시켜가지고 한 번만 안 될까요? 담배 한 갑만 사주실 수 있으세요? 아, 저 진짜 선배가 시켜가지고 한 번만 안 될까요?
어떤 거요?
저 레종 휘바 제가 카드 드릴게요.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조금만 펴요.
네, 감사합니다. 저 이거.
그 혹시 <laughs> 인터뷰 잠깐. 아, 네.
담배를 사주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아, 제가 거절도 잘 못하고 뭐 선배들이 사오라고 시켰는데 안 사오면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사드렸어요. <laughs> 뭐라 거절을 하기가 그래서.
거절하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?
이유는 그냥 학생이 담배를 피운다는 게.
성인이 아닐 때 술, 담배 하는 개인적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해가지고 저 자체도 담배를 안 피워서 그래서 일부러 부탁을 거절했었어요.
보기 안 좋아 보이고 기분이 나쁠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좀 안타깝기도 한 것 같아요. 어쩌다가 저렇게 담배를 피게 됐나 싶어서.
그때 어땠어요, 생각이? 선배가 사달라고 했을 때?
약간 뭐지, 약간 당하고 있나 싶어가지고 도와줘야 되나 약간 싶었는데 너무 단호하게 옆에서 안 된다 그러니까 <laughs> 그냥
아.